팔상전과 종각 옆으로 함께 이동을 해 주신 후에 테이프 커팅식에 참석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가 되셨죠? 네, 그러면 테이프 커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불, 법, 생! 네, 산사의 음악과 세계의 각 음식의 맛과 멀리를 알리는 백미백락을 함께 하시면 됩니다. 사찰 전통의 맛을 배워보는 산사의 미락도 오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러분이 이 산사의 맛을 볼 수 있는 사찰 음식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우, 큰일 나네, 추워서. 드리겠습니다. 산사의 미락에 참여를 하시는 분들은 지금
That's why they are trying to the like the ground. The some tangible, it's not intangible. So he said everybody can.
네, 음악 주세요.
가야지 가야지 꽃 피고 새 울면 나는 가야지. 산 넘고 물을 건너서 혼자 가야지. 꽃이 피면 꽃에서 자고 바람 불면 바람에 자고 머나먼 길 울며 불며 혼자 가야지. 우리 절 부처님은 마음씨도 좋아. 오냐 오냐 잘 가라고 나무 아미타불. 가야지 가야지 꽃 피고 새 울면 가야지. 산 넘고 물을 건너서 혼자 가야지. 속절없는 세상살이 소리 없이 피고 지는 꽃잎처럼 허이 허이 홀로 가야지. 법주사 부처님은 마음씨도 좋아. 오냐 오냐 잘 가라고 나무 아미타불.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은정이라고 합니다. 네, 첫 곡 이렇게 찬불가를 들려드렸는데요. 그래도 산사에 오면 찬불가 하나 정도는 듣고 가셔야 되잖아요. 그쵸? 네, 큰 소리로 대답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법주사 산사음악회에 아름다운 풍경과 그리고 우리 수준 높은 여러분들께서 계셔가지고 너무 행복한 무대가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이번에 민요의 향연 들려드리도록 할 건데요. 우리 팔도 민요를 엮었어요. 그러면 우리 민요를 듣기 위해서는 가만히 박수만 쳐주셔야 될까요? 네, 추임새를 해주셔야겠죠. 추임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얼씨구! 잘한다! 좋다! 네, 이렇게 우리 추임새 같이 하면서 박수 치면서 우리 민요 함께 불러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얼씨구 하면 좋다와 함께 저희 큰 박수로 시작해 볼게요. 얼씨구! 얼씨구! 저희 첫 번째 밀양아리랑입니다.
성가한 꽃들 시계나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선생님이 오셨는데 인사를 못해. 주치가 입에 물고 입만 간대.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얼씨구! 네, 진도아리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노다가세 노다나가세 이 자리 끝날 때까지 놀다 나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만나보니 안녕 이별을 이별을 하라거든 왜 만났는고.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나의 마음 깊은 곳에 꺼지지 않는 작은 불꽃 피우리다. 깜깜이 짙어가는 저녁 노을에 떠오르는 그대 환상 잊으리다. 내림 떠난 외로운 길 서러운 길에 이래 몸풀 발길이라. 하늘가에 피어나는 무지개 따라 지나버린 그 시절 돌아가고파.
어디선가 들려오는 그대 목소리 살며시 손짓하며 나를 부르네. 나의 마음 꿈길 따라 찾아가리라. 나의 사랑 그대 곁으로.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흘러가는 하얀 구름 벗을 삼아서 한없는 그리움을 지우리라. 나의 마음 깊은 곳에 꺼지지 않는 작은 불꽃 피우리라. 땅끝 짙어가는 저녁 노을에 또 모를 그대 망사 잊으리라. 내님 떠난 외로운 길 서러운 길에 이내 몸불 밝히리라. 하늘가에 피어나는 무지개 따라 지나버린 그 시절 돌아가고파. 어디선가 들려오는 그대 목소리 살며시 손짓하며 나를 부르네. 나의 마음 꿈길 따라 찾아가리라. 나의 사랑 그대 곁으로. 나의 사랑 그대 곁으로. 나의 사랑 그대 곁으로.